자, 보자고. 어, 앞에 쪽을 이제 가보죠. 앞에 쪽을 가보시면 일 번 문제가 보이죠. 일 번 문제. 일 번 문제를 보죠. 어, x가 뒤에 제가 해설을 다 꼽아놨거든요. 그러니까 집에 가서 복습하실 때 혹시 헷갈리시면 해설을 참고하셔서 보시면 돼요. 근데 해설이 이쁘게 나와 있는지는 확, 확답을 못 드리겠어. 어쨌든 이렇게 되는데 x에서 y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구해보라는 거예요. 근데 조건이 이렇게 돼 있네요. f의 삼은 사고 나를 봤더니 정역인 원소에 대해서 이제 b가 이제 커졌어요. a보다 b가 커졌을 때 거꾸로 돼 있네요. 우리가 아까 예를 들었던 건 증가함수는 봤어요. 이제 감소함수거든요. 근데 뭐 상관없어요. 얘가 에프 삼은 사일 거니까 이렇게 꽂혀 있는 상태예요. 에프 삼은 사로 간다. 조심해. 등호 없어요. 등호 없어요. 등호 없는 거니까 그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일, 이가 대응될 수 있는 것이 사는 대응을 못 한다. 그죠? 못 가잖아요. 사로는 못 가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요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하면 갈 곳이 정해지는 거죠. 가령, 가령 일을 택하고 이제 이를 택했어요. 일은 어디로 가야지? 그러니까 일, 이, 삼 중에서 두 개를 택한 거예요. 두 개를 택하게 되면 얘는 조심해. 감소함수란 말이야. 그러면 작아져야 되는 거잖아요. 함수값이, 그러니까 정역이 커지면 함수값이 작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은 이로 가고 이는 일로 가고 그 소리지 지금 얘는. 정역인 원소가 커지면 함수값은 반대야. 작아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아까는 이걸 했잖아. 일, 이가 돼 있으면 알았어요. 더 쉽게 해드릴게요. 이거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볼까요? 일, 이가 있고 이, 삼이 있어요. 이렇게 이, 삼이 있으면 일은 어디로 가야 돼요? 안 할 거예요? <laughs> 일은 어디로 가요? 삼. 이는요? 이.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함수값이, 함수값을 기준으로 작은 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된 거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만 더 해볼 거야. 일, 이를 택했대. 이렇게. 또, 또 틀리지 마세요. 일은 어디로 가요? 이로 가요. 다, 당황하지 마시고. 이는요? 일로 가요. 이, 이해하시죠? 어, 그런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네. 얘가 오른쪽 여기 있는 상황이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하기만 하면 갈 곳이 정해지겠구나. 반대로 가는 거야. 아까 증가 상태랑. 이쪽에 이제 또 세 개가 있어요. 오, 육, 칠이 있는데 이 중에 몇 개만 택하면 되겠어요?
두 개만 택하면 되겠죠. 이렇게. 왜냐면 예를 들어서 오, 육을 택했잖아요. 그러면 사는 육으로 가고 오는 오로 가고 이랬을 거 아니겠어요? 된 거죠? 그래요. 두 개를 곱해요. 두 개를 곱하는 거니까 삼 씨 이가 이제 세 개잖아요. 삼 곱하기 삼이 돼서 아홉 가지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번 하러 갈게요. X집합이 M이 있고, 아, 오늘 날씨 되게 좋네. 시험이 끝나야 벚꽃을 보러 갈 텐데. 음, 그쵸? 자, 얘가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있대요. 이렇게 함수가 있는데 다음에서 옳은 것을 골라라 뭐 이랬거든요. 첫 번째, 일반화시키는 거예요. 일 대일 함수의 개수를 구하래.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는 소리는 뭐 이런 거잖아. 일이 대응될 수 있는 게 n개, 이는 엔 마이너스 한 개, 삼은 엔 마이너스 이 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걔를 어떻게 써야 되지? 엠피? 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엠피엠. 그러니까 니은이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그렇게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번. 어, 일 대일 대응의 개수를 구하래요. 일 대일 대응의 개수. 일 대일 대응의 개수라는 소리는 어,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되는 상황인 거거든요. 공역과 치역이 같다는 상황. 그럼 뭐, 뭐 하면 되죠? 또, 또 당황했죠? <laughs> 자, 보세요. <laughs> 삼, 사가 있어요. 여기 일, 이, 삼이 있대요. 이렇게. 이렇게. 일 대일 대응이라는 소리는 일 대응 될 수 있는 거 세 개, 아니, 다섯 개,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할게요. 일 대응 될 수 있는 건 네 개, 너는 세 개, 두 개, 한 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얘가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이 옆에 써 있습니다만 M과 N이 같아요. 그렇게 돼 있잖아요. 됐죠? 그럼 뭐예요? 여기 다시 볼게. 일 대응될 수 있는 거 네 개, 이 대응될 수 있는 거 세 개, 삼은 두 개, 사는 한 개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을 우리가 뭐라고 쓰죠? 사 팩 그렇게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몇 팩이에요? N팩 이러면 되겠죠? 됐어요. 얘가 일 대일 대응이에요. 일 대일 대응은 N팩 되는 거니까 기억으로 하시면 되겠고, 어, 삼 번은요. A가 이제 커진대요. 정의역의 농도가 커지면 함수값이 커진대요. 이렇게. 이 자신 있죠, 이제? N개 중에서 몇 개 뽑는 거예요? M개를 뽑는 거죠? 엔씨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엔씨엠은 디귿이겠고요. 그 다음 사 번은요. 등호가 붙죠. 등호가 붙는 거니까 엔에이치엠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엔에이치엠인데 그게 리을이죠. 어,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리을. 어, 교과서에 보면요.
엔에이치알 이거를 증명해 놓은 게 있을 거예요. N 더하기 R에다가 일을 빼고 씨알이라고 한다. 증명해 놓은 게 있을 거거든요. 내신 서술형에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봐놓으세요. 칸막이 해놓고 뭐 하는 게 증명하는 게 있을 거예요. 본 적이 있을 거예요. 한번 봐놓으세요. 수능에는 전혀 필요가 없어요. 됐죠? 한번은 봐놓으십시오. 혹시 학교 선생님이 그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게 있나요? 뭐 어디서 나올 거야 서술형에서? 없어요. 확통이 단위수가 몇 단이에요? 이 단이에요? 오, 심플한 이 단이구나. 오케이, 알겠어요. 삼 번 합니다. 삼 번은 여기다 하죠. 삼 번을 보면 A가 에이비씨래요. 또 A가 또 에이비씨래요. A에서 A로의 함수가 있대요. 함수가 있는데 일 대일 대응이 아니래. 아니래요. 그러면 전체 함수의 개수에서 일 대일 대응인 거 빼면 되는 거죠. 오케이. 전체 함수의 개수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인 거잖아요. 삼의 세제곱이 될 거고, 일 대일 대응이라는 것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여섯 개를 빼는 거죠. 그래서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삼 팩일 거니까 이십칠에서 이제 육을 빼요. 그래서 스물한 가지 이렇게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사 번 합니다. 사 번. 사 번을 보시면 A가 일, 이, 삼, 사가 있어요. B라는 집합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있어요. 이렇게. 어, 가조꼴을 봤더니 증가함수래요. A가, B가 이제 A보다 커요. 함수값이 더 크대요. 증가함수의 정의니까 뭐 combination 써야겠다 이런 느낌이 들고, 나를 봤더니 에프 삼이 오래요. 같은 패턴이죠 뭐. 그러면 에프 삼이 올 거니까 삼을 오로 이렇게 때려 박아 놓으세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좀 익숙하니까 해볼 만할 것 같아. 위에 있는 네 개 중에서 몇 개 뽑으면 되죠? 두 개 뽑으면 되죠. 그리고 갈 곳이 정해지는 거니까. 감소함수도 마찬가지였어요. 갈 곳 정해지는 거예요. 등호가 붙지 않기 때문에. 밑에 있는 세 개가 있잖아요. 세 개 중에서도 이렇게 두 개를 뽑으시면 되지 않겠어요? 그죠? 된 거죠? 곱하시면 되겠습니다. 사 씨라는 것은 육이잖아요. 육 곱하기 삼 씨는 삼 씨 일과 똑같을 거니까 삼이 돼서 열여덟 가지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답은 동그라미 이 번. 그 다음에 오 번은 이제 바로 합니다. 오 번을 보시면 등호가 붙어 있거든요. 등호가 붙어 있으니까 X집합은 세 개, Y집합은 다섯 개예요. 그러면 다섯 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세 개 뽑는 거죠?
됐어요? 그래요. 오 에이치 삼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오 에이치 삼이라는 것은 어, 칠에다가 씨 삼 되는 거예요. 칠 씨 삼이니까 삼십오 가지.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답은 동그라미 이 번이고요. 육 번하고 칠 번을 했으니까 생략하고 팔 번 하러 갈게요. 팔 번은 조금 생각해야 돼. X집합이 일, 이, 삼, 사, 오, 육. 그 다음에 Y가 십 이하의 자연수래요. 오, 육, 칠, 팔, 구, 십 이랬대요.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있대. 함수가 있는데 이상하죠? 가를 봤더니 F의 삼이랑 F의 사를 곱한 것이 십이래요. 이렇게 여기서 분류해야 될 거란 느낌이 들어요. 분류해야 될 거란 느낌. 예를 들어서 뭐 일, 십 뭐 이런 거 될 거고, 그죠? 이런 식으로 뭐 이, 오 이런 거 될 거고 분류를 해야 되겠다. 나를 봤더니 F의 n 값이 있고요. F의 n 더하기 일 값이 더 이제 크거나 같대요. 그러니까 뭐 위에서 쳐다보면은 삼에서의 함수값보다 사에서의 함수값이 더 커야 되나 봐요. 크거나 같아야 되나 봐요. 뭐 이런 상황인 것 같고, 등호가 붙어 있을 거니까 중복조합을 뭐 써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 조합을 따지셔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조합은 F의 삼이 일 곱하기 십이니까 일이고 F의 사가 십인 경우를 생각하면 되겠는데요. 그쵸? F의 삼은 일이고 F의 사는 십이래요. 밑으로 내려가네요. 쭉 내려갔어요. 이렇게 내려갔대. 그러면 자, 해보자. 여기 지금 정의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F의 일이 있고 F의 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F의 이가 크거나 같아 이런 거잖아 지금. 크거나 같아. 그러면 일, 이가 대응될 수 있는 거는 어디까지 대응이 가능할까? 일밖에 안 되죠. 그죠? 왜냐면 F의 삼이 일이었기 때문에 일, 이는 이로 못 가잖아요. 이로 못 가는 거니까 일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일, 이가 대응될 수 있는 것을 이렇게 쓸까요? 일하고 이가 대응될 수 있는 것은 한 가지예요. 한 가지. 일로밖에 못 가는 거니까. 그 다음에 삼, 사는 갔으니까 됐고요. 오, 육이 있어요. 오, 육. 오, 육이 대응될 수 있는 건 어디로 가야지 얘는? 십으로 가야죠. 십으로. 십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어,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오, 육이 대응될 수 있는 것도 한 가지예요. 그러니까 일 곱하기 일이 될 거라서 이 첫 번째 케이스는 한 가지라는 걸 알아요. 된 거죠? 일 곱하기 일이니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F의 삼이 이, 오 조합이 있는 거죠. 이. F의 삼이